말을 해요.
왔다.
나도.
어.
그리고 이런 사진은 통화지도 않고 정성표요.
네. 자, 여기. 오케이. 좋았다.
자, 둘이 서로 마주보고 이거
아, 봤어, 이씨.
아, 이러다가
그걸 아니야?
아니, 그거보다
너무 오래 봤어. 너무 오래 봤어.
아, 사진 찍어요, 사진. 얼마 만에 타는 자전거인데 한번 인증샷 남겨야지.
밤로선에서 맨날 쉽다 그러잖아요. 지금 아저씨. 참 쉽죠?
라이딩 한 지가 시작한 지가 한 2개월 됐어요?
제가 라이딩 지금 몇 번째죠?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 그걸.
1개월? 1개월? 2개월?
일찍 거기에서. 대박이야. 한 5번
나보다 잘 타는 거 같아.
내가 옛날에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자기애가 넘치는 사람들.
망했어. 맨발이야.
네, 됐어요.
왜 이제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두 번째 이거 할 때 내가 힘이 들어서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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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언니 배도 찍었어.
아, 빨리 빨리.
알았어, 기다려.
여기서 싸는 거 아니다.
10km만 달리면 돼.
여기서 싸는 거 아니다.
됐어야지.
저 정도 뿌려야지.
제갈등이에요, 둘이?
다시 형.
어디서 이렇게 와요?
대전에서 왔어요.
대전에서?
네네.
어머.
아, 오케이.